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도 구독자 고민 상담 시간입니다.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안드로이드 개발자로서의 장점과 특징도 알려줄 수 있나요? 라는 댓글을 달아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완전 현직에서 안드로이드 엄청 일을 많이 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언급하는 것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대리 개인의 의견이라는 점 밝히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안드 개발 특징입니다. 안드로이드 개발은요, 좀 해보려면 deprecated다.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구글에서 업데이트를 계속해요. 업데이트를 하는데 뭔가 변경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거 deprecated고 뭐 또 좀 최근에 나온 거 같아가지고 좀 해보려고 하면은 이제 experimental이고, Compose가 대부분 그렇죠. 그러니까 안정적이지 않은 것도 있고 deprecate가 되게 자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돼요. 좀 골치 아프다, 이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해보려고 하면 deprecate가 많이 돼요. 그리고 일단은 안드로이드 개발이 자바랑 코틀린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자바 코드를 그냥 물론 전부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코틀린으로 변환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그냥 그 드래그 해가지고 자바 드래그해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붙여 넣으면은 코틀린으로 변환하실 겁니까? 이렇게 뜨거든요. dialog가 떠요. 그걸 확인 누르면은 그냥 코틀린으로 변환해 줍니다. 변환이 꿀이다. 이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정대리님 저 자바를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코틀린 해야 돼요. 뭘 해야 될까요? 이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안드로이드 개발은 코틀린을 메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코틀린 메인으로 하시고 어차피 자바가 필요하면 그때그때 또 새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언어 간 변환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이런 게 좀 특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안드로이드는 이제 플랫폼, 모바일 플랫폼에서 안드로이드는 메인입니다. 안드가 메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안드로이드 사용하는 사용자. 제 주변은 전부 다 아이폰 쓰던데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주변만 그렇습니다. 전체 인구로 봤을 때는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국내 비즈니스로 생각했을 때요. 일단 제가 지금 인구를 가져왔거든요. 인구 연령대. 자, 보시게 되면 일단 50대에서 40대, 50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안드로이드 쓰시거든요. 그렇지 않으세요? 그쵸? 이제 여러분들 부모님들 대부분 안드로이드 쓰실 겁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도 많겠죠. 그쵸? 일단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인구를 이제 안드로이드 사용하는 유저가 더 많기 때문에 안드가 메인이다. 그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안드가 메인입니다. 그래서 일도 많은 거예요. 일이 엄청 많다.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 비해 일이 많습니다. 그런 게 좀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iOS, 아이폰보다는 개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아이폰보다는 되는 것들이 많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특징도 있습니다. 다 되는 줄 알고 약간 이상한 거를 시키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도 이제 커트를 하긴 해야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이 좀 약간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되는 줄 알고 시키는 일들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좀 쳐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그냥 생각인데 안드 개발을 좀 쉽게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근데 안드 되게 어렵거든요. 엄청 어려워요. 그런 부분이 조금 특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쉽게 보는 것 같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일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아이폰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좀 더 빠르게 개발이 되죠. 빠른 개발. 그래서 이제 빠르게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는 요런 스텝을 많이 가져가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안드로이드로 빨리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고 만약에 이제 뭐 투자를 받아야 된다든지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조금 이제 사용자가 많아지고 뭐 그런 게 있으면은 아, 그럼 우리 아이폰도 출시해야겠다. 그래서 아이폰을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준비를 해서 출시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개발이 조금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좀 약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는 거로 저희가 이제 개발하죠. ANS라고 할게요. 줄여서 ANS의 그 버전이 업데이트 주기가 생각보다 빨라요. 예, 빠르다. 좀 전까지는 뭐 도플라밍고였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고슴도치 헤지혹으로 바뀐다든지 굉장히 업데이트 주기가 빠르다. 이런 부분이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왜냐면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뭔가 설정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특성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 세팅 부분이 좀 빡셀 수가 있어요. 빡세고 좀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 라이브러리 그런 의존 관계 있잖아요. 그런 게 좀 힘들어요. 라이브러리 이런 부분이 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라이브러리 관리 측면이 어렵다. 관리 어려울 수 있음.
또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구글이잖아요. 안드로이드는 구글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약간 이제 구글 하면은 플러터가 또 뜨고 있죠. 그러니까 플러터를 배우라는 압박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플러터를 배우라는 압박이 들어올 수 있다. 약간 좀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가스라이팅처럼 네, 너도 이제 플러터를 해야 되지 않느냐, 뭐 다른 거를 해보라는 약간 그런 압박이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그 사용자가 많다는 측면이랑 연결이 되는데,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는 그런 특정한 기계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폰만 iOS를 쓰니까, 그러니까 기계가 너무 많아요. 기계가 많아요. 디바이스가. 그러니까 handling 해야 되는, 저희가 이제 그 대응해야 되는, 해야 하는 디바이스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저희가 뭐 Z Fold 이런 것도 있잖아요. 폴드도 있고 뭐 옆으로 펼쳐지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디바이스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이런 부분은 좀 약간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이 큽니다. 그러니까 일이 많다는 거는 시장이 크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도 크다는 거예요. 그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경쟁도 크다. 그래서 경쟁자가 많아요. 안드로이드를 할 줄 아시는 분이 많은 거예요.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더 얘기해보면 좀 이럴 수가 있어요. 뭐 아이폰 개발이면 아이폰만 말 그대로 이제 아이폰을 개발하는 건데, 그러니까 아이폰에 들어가는 이제 그거를 하는 건데, 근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핸드폰이 아닌 기기들 작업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죠? 뭐 예를 들면 뭐 키오스크라든지 뭐 노래방 기계 이런 거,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기타 뭐 여러 가지 그런 IoT 관련 뭐 그런 애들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BLE 쪽을 좀 할 수도 있겠죠. 등등. 이거는 뭐 BLE는 뭐 다른 얘기니까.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다른 뭐 기타, 그러니까 모바일 기계가 아닌 기계에 대해 OS가 붙는 것들을 작업을 하실 일이 많이 생깁니다. 생각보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약간 인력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원래 안드로이드가 자바로 시작을 하잖아요. 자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바로 했으니까. 근데 자바 개발자가 많잖아요, 한국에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안드로이드로 좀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자바 이쪽을 하셨던 분들이 많았으니까 자바를 하시다가 안드로이드 아니면 스프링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프링을 하셨던 분이 안드를 하시거나 안드를 하셨던 분이 스프링을 좀 배워가지고 하시거나 그런 경우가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말은 뭐냐면 한마디로 조금 오래 개발하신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해고인물이 많을 수가 있다. 많을 수 있다. 뭐 물론 이제 그 아이폰도 그렇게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 기준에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렸던 거 좀 보면은 주요 특징들이 아무래도 이제 안드로이드가 메인이다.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일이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는 많습니다. 그리고 뭐 모바일 기계가 아닌 다른 기계들 이런 것들을 이제 개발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빼먹은 게 있는데 그 구글 문서 있잖아요. 구글 문서는 문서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죠? Best practice를 항상 제시를 해요, 구글에서. 그래가지고 뭔가 뭐 개발 어떻게 하지? 안드로이드 패턴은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뭐 소스도 잘 되어져 있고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이제 구글 뭐 Sunflower 이런 프로젝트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잘 보시면은 굉장히 문서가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초보자가 공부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관련 튜토리얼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는 codelab이라는 걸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이 codelab 부분만 좀 보셔도 웬만한 뭐 유료 강좌 아니면 그런 것보다 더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대리는 만약에 저 안드로이드 좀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구글 codelab 검색하시면 codelab 안드로이드 이렇게만 치셔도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튜토리얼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 하지만 제가 항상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대로 공부를 하려면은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도 쉬운 것 같은데 들어가 보면 많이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잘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문서 위주로 잘 보시면은 되게 좋아요. 문서가 잘 되어 있다. 그쵸. 문서 얘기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얘네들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Deprecate 계속 엄청 잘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정신이 없는 거예요. 구글에서도 이거 deprecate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몰라요. 헷갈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문서를 최신화가 잘 안 됩니다. 문서 최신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문서 최신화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한글로 된 거는 번역도 얘네들이 좀 더딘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웬만하면은 원문으로 보셔야 돼요. 원문.
웬만하면 원문으로, 그러니까 영어로 된 문서를 최신화된 거 문서를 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최신 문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같은 문서 페이지인데 분명히 뭐 같은 문서인데 한글로 했을 때는 얘가 최신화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더러. 그러니까 웬만하면 원문을 번역, 오히려 그렇게 번역을 해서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원문을 번역해서 보세요. 네, 요 정도로 조금 언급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예. 일단 이렇게까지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뭐 주저리 주저리 그 안드로이드 개발 특징에 대해서 한번 정대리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쭉 얘기를 해봤는데요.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이제 정대리한테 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이 부분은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은 이제 정대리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를 이제 업으로 삼고 계시는, 완전히 이제 많이 개발하고 계신 그런 고인물 분들한테 여쭤보시면 더 좋은 조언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